지코 씨가 제니 씨에게 여러 곡을 들려주고 고르게 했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선택받지 못한 곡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도 듣고 싶다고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네, 당연히 제가 애착을 가지면서 만든 제 자식들이니까 언젠가는 세상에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곡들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스케치하고 쟁여놨다가 다시 소환해서 생명을 불어넣어서 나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예. 그쵸. 어, 예. 예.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쵸. 근데 이, 이게 지금 건넬 때까지는 완전히 생명을 다 준 다음에 보여준 게 아니잖아요. 가이드가 완전히 다 된 상태로?
그 진짜 러프의 러프의 러프 가이드.
그, 아, 진짜 스케치 개념.
네. 이렇게 돼 있는 거. 네.
아, 가사도 없는 상태였군요.
가사도 아예 없는 상태로. 네.
아, 그러면은 이제 듣는 사람이 조금 상상력을 부여를 하면서, 예.
그쵸. 근데 대신 옆에서 이제 설명하죠. 이거 약간 이런 거 여기서 막 할 때 여기서 이런 가사야 이러고 옆에서 약간 얘기해주고.
아. 아. 아, 부연 설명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에이.
저는 직접 만나서 이런 프레젠테이션을 한 적이 거의 많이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그 다 완성시켜서 보내거나 아니면은 이제 글로 막 요거는 요렇게 될 곡이, 곡이고 요렇게 이 부분은 감안하셔서 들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러는데, 아, 직접 만나면 그 프리스타일로, 아, 여기서는 이런 가사, 아, 예.
아, 진짜요? 음. 음. 네. 그러고 <laughs> 여기서 이런 가사하고 중간에 막 농익은 분위기 스티케이 막 이런 거 있을 때 중간에 헤이!
예.
이러고 넣고.
아!
<laughs> 에.
하이프를 직접 넣어주는, 아.
그 이제 그 현장에서 오는 그 느낌을 실어주는 거죠. 주요 구간에 나왔을 때 약간 이거 이렇게 해주고, 네네네, 살짝 볼륨 올리고.
예. 아, 아, 그리고 좀 크게 타주고, 예. 어, 그쵸.
네.
저는 지코님의 음악도 음악이지만 가사를 참 좋아합니다. 본인이 쓴 가사 중에 나 좀 잘한 듯? 이란 생각이 들었던 가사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사는 사실 엄청 많은데 이번에 신곡이 나왔으니까 또 신곡에 또 재밌는 파트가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부끄러운 아이 피식 이를 드러내. 네, 이 부분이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 그러니까 엠비티아이를 차용한 건데 조금 뻔하지 않게 부끄러운 아이 피식 이를 드러내, 그러니까 I에서 E를 드러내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일 절하고 이 절에 또 제가 이제 이걸 훅 들어가기 전에 일 절은 포위됐어 넌 나 hands in the air 이렇게 하고, 이 절에는 해방됐어 넌 나 hands in the air 이래요.
예. 그쵸, 그쵸. 네. 아, 예. 예. 네.
근데 포위됐을 때 살려줘 하는 거랑 해방됐을 때 손을 드는 거랑 이게 다 손을 드는 거 똑같잖아요.
아, 구조적으로, 예. 네네.
근데 의미가 다르잖아요.
그쵸.
그렇게 한 거예요.
야, 한 구절로만 놓고 봤을 때 말장난도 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구조로 지금 그 큰 그림 그려버린 거거든요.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네.